안녕하십니까. 인성과 논술 이야기입니다. 좋은 인성은 논리에 어긋남이 없어야 하고 논리는 좋은 인성에 어긋남이 없어야 합니다. 그래서 인성을 바르게 키우고 논술의 논리를 함께 일깨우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줄거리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이야기는 30회 정도 계속되겠습니다. 채시라의 칼럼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칼럼의 제목은 소자 잘못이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깜짝 놀랄 때는 제가 무심코 했던 행동을 아이가 따라할 때입니다. 저는 요즘 JTBC의 사극 인수대비에 출연 중인데요. 아이들이 사극 말투를 종종 따라해요. 제가 야단을 치면 아이들이 이렇게 말하곤 하죠. 소자 잘못이옵니다. 이때 아이들의 행동도 사극의 말투를 그대로 흉내내는 것입니다. 이런 아이들을 볼 때면 참 자랑스러우면서도 한편으론 이런 생각도 들어요. 이렇게 깨끗하고 맑은 아이들의 미래를 끝까지 지켜줘야겠구나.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준비하고 지켜주는 길, 그건 결국 우리 어른들의 몫이 아닐까 싶어요. 세상 이치를 하나씩 배워가는 아이들에게 어른들이 올바른 참고서 역할을 해야 하지 않을까요? 이와 같이 환경과 어른의 행동은 청소년들의 생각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생각과 행동은 인성의 기본 요소로서 개인과 사회의 행복과 불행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인성과 논술 이야기, 이 이야기에서는 좋은 인성과 논술의 논리가 서로 어울려 함께 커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탐색하고 구체적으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탐색해 갑니다.
두 가지 책자가 이야기의 근거를 이룹니다. 첫 번째 책은 논리와 둘레길 걷자, 스토리텔링의 인성논술 토론입니다. 이 책은 오늘의 이야기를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두 번째 책자는 인성논술 토론 이야기로 깨닫다입니다. 이 책은 첫 번째 책을 근거로 해서 동영상 시나리오식으로 정리되었습니다. 이 동영상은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저의 블로그와 카페에는 동영상과 텍스트를 함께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인성이란 자연의 순리 속에서 자신의 내면적 가치와 그 실천 역량을 키우려는 인간다운 품성을 의미합니다. 그 인성은 꿈과 희망, 사랑과 봉사, 예지와 창조, 개인과 사회건강, 그리고 재능과 적성 등 5가지 덕목을 포함합니다. 이 5가지를 포함하는 인성은 학교 성적보다 앞서는 자신의 능력이고 자신의 실력입니다. 이는 바로 자기 스스로의 학습 자체가 됩니다. 그러한 성공적 인성을 키우기 위해서는 우선 바람직한 인성의 개념을 정립하고 실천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과 행동이 논술 논리에 어긋남이 없어야 합니다. 논술 논리에 어긋남이 없도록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가다듬어야 합니다. 인성교육과 논술 토론을 통해서 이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논술 토론의 기본은 문제, 가설, 검증, 결론의 흐름을 이루는 반성적 탐구의 사고과정에 있습니다. 이는 학교 교육에서 꾸준히 추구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 본질이 명확하게 제시되지 못했습니다. 다소 모호하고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새롭게 구체화했습니다. 이 논리는 무엇을, 왜, 어떻게라는 기본 의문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이야기의 줄거리를 예견하면서 인상 깊은 부분을 발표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수정하고 보충하면서 논리의 줄거리를 완성해 가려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이는 성공적인 인성을 기르는데 필수적입니다. 인성은 논술의 논리에 맞아야 합니다. 좋은 인성을 바탕으로 해야만 논술의 논리도 의미가 있습니다. 토론을 통해서만이 인성에 대한 공감과 공유의 폭도 넓힐 수 있습니다. 이들 인성, 논술의 논리, 토론 등의 세 가지 개념이 인성과 논술 이야기의 핵심을 이룹니다. 그 조화 속에서 인성 논술 토론의 모형이 개념화되었습니다. 인성과 논술 이야기에서 인성교육과 논술 토론은 두 가지 방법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우선 방법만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그 근거와 내용은 앞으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은 일상생활에서의 대화와 토론입니다. 이야기를 읽고 그 내용에 대해서 대화하면서 그 속에서 교훈적 아이디어를 찾아 실천하는 일입니다. 이는 이용태 박사의 6단계 대화와 토론 기법입니다. 이 흐름의 단계는 이야기 줄거리에 대해서 키워드 중심으로 요약해서 외운다. 외워서 말한다. 교훈을 찾는다. 경험을 나눈다. 실천할 걸 정한다. 실천하고 반성한다. 는 등의 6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대화와 토론으로 이야기를 깊이 이해하고 실천 의욕을 북돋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적용은 논술문을 통한 논술 토론입니다. 우선 중요하지만 문제의식에 나타나는 이슈를 찾아서 논술문을 작성합니다. 이는 인성논술의 6단계를 적용합니다. 이는 반성적 탐구 과정의 바탕을 이룹니다. 이의 흐름은 줄거리의 초안을 긍정과 중요성, 문제와 이슈, 가설적인 아이디어, 검증과 논증, 결론과 인과, 주장과 제언 등의 6단계 소제목을 설정합니다. 각 소제목의 요점을 기록한 후 논술문의 줄거리를 작성하게 됩니다. 작성 후에는 소제목의 내용에 맞춰 수정하게 됩니다. 소제목을 내용에 맞춰 수정하게 됩니다. 논술문을 작성하는 효율적인 기법입니다.
이 두 가지를 익힌 후에는 나의 비전이나 나의 인생 헌장이라는 제목으로 생활수칙을 정해서 실천하고 반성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10개 정도의 주제와 30개 정도에 이르는 이야기 자료로 정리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의 바람직한 인성과 논술 교육을 위해서는 학부모와 교사가 참여하고 앞장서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 과제가 실천되어야 합니다. 첫째는 일상생활에서의 대화 토론을 습관화하고 논술문의 작성과 그를 통한 논술 토론의 생활화입니다. 둘째는 인성교육의 환경을 사회적으로 체계화하는 일입니다. 교육과 사회와 정부와 여론이 고유의 기능을 수행하면서 조화를 이루는 일입니다. 학교 교실 수업만으로는 부족하고 사회적 필요에 부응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 정부 정책만으로도 부족하고 언론과 여론에 부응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탤런트 채시라의 칼럼 내용을 대화와 토론의 6단계에 따라 그 줄거리를 다시 요약해서 발표해 봅시다. 친구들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좋은 점을 찾아서 칭찬하고 격려해 줍시다. 그리고 바른 인성을 갖추자라는 제목으로 논술문이나 간단한 글을 써봅시다. 논술의 6단계를 소제목으로 삼아 글의 요점을 친구들과 함께 적어보고 줄거리를 정리해 봅시다. 오늘 첫 번째 이야기에서는 인성의 중요성과 논술, 토론 등을 중심으로 이야기 전체의 개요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는 청소년들이 인성교육과 논술 토론에 자기학습 기능을 익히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 이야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